안녕하세요. 미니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된장찌개 디아이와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옆에 미니 딸기도 같이 있고 제 동생도 있어요. 제 동생 <laughs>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 얼굴을 못 보여드리니까 어쩔 수 없네요. 네, 우선 여기 내, 내, 적어놓진 않았어요. 이렇게 있고요. <clears throat> 바탕을 조금 바꿔봤어요. 이거 비닐, 이거 하트 이거요. 밑에는 노란색 파일이고 위에 이거 하트 비닐은 제 동생 건데 제가 잠시 빌렸어요. 이렇게 있고요. 한번 보-, 소개해볼게요. 저번에 망고빙수 디아이와이 소개했었죠? 근데 그거 다 만들어가지고 작품 소개 때 해드렸잖아요. 그쵸? 이렇게 있고요. 우선 아이고, 이거는 섞을 꽃. 제가 레진은 안 넣어놨어요. 섞을 꽃, 아 맞다. 네, 섞을 꽃, 섞을 꽃이고요. 그리고 이거 소개해드려야지. 이거부터 보여드려야 돼. 이거, 이거 체크리스트예요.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여기 수제, 주-, 아, 수제 준비물이래. <laughs> 개인 준비물은 레진이고요. 출처 접니다. 여기 보시면 토핑들이 들어있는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꺼내진 않을게요. 여기 보시면 두부 토핑하고, 두부 토핑하고 팥 토핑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런 팥 토핑하고 이런 팥 토핑. 그리고 이거는 버섯이에요. 좀 이상하지만. 두부는 지우개입니다. 음, 근데 이거 저 지우개로 하는 거 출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건 고춧가루인데요. 이건 제 출처인데 이거 색종이에요. 빨간 색깔 색종이. 빨간 색깔 색종인데 이거 위에 좀 올려, 몇 개 올려놓으니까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제 수제 그릇인데요. 어, 이거 그 어떤 헬로키티 시간에 들어있던 그릇이 있어요. 그 그릇에다가 물풀이랑 물감 넣, 물감 넣고 굳혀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좀 꺼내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이상한데 어차피 안에는 그거 담으니까 상관없고 겉에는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파스텔도 필요해요. 파스텔이나 뭐 물감이나 색깔 그거 할 거. 네, 제 동생이 옆에서 젤리 먹고 있어서 짭짭 소리 나는 거 네, 부탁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다 소개가 끝났어요. 어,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, 제가 미니어처 만들어 놓은 허니통통이랑 허니버터칩 소개를 해볼 건데, 이거는, 그거는 아이러브미니님 출처입니다. 네, 그 다음 시간에 그거 소개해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